지금 내가 아직 썬더랜드랑 한 경기가 남았단 말이야. 야, 셰필드가 또 졌어. 2대 0으로. 야, 이제는 진짜 나만 안 미끄러지면 되고 지금 순위권은 싸움은 진짜 완벽해졌다. 진짜 legend of legend 24위로부터 시작해서 달려서 달려서 2위까지 올라갔습니다. 팅어 홈이랑 얘기 나와 있었고 여기서 나 이제 무조건 이겨서 무조건 올라가야 돼. 내가 토트넘 후회하게 만들고 내가 진짜 이겼지. 내가 토트넘 무조건 후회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나 너희들 노콘 때 경질했지. 새끼들. 니들 내가 돌아올 거야.
내가 이번에 해낸다 이거야. 아, 서던트 체력 문제 뜨네. 버텨. 지금 시즌 막바지에 지금 우승 트로피까지 바라볼 수 있는 와중에 힘들어? 너희들은 지금 뛰어야 돼. We go 노리치. We go 노리치. 아, 이런 것도 좀. 아, 좀 진짜. 아니 왜 유튜브에서 사람 많을 때마다 뭐 지냐? 아니 왜 나의 그 history는 같이 못 보고 왜 못할 때만 먹히는데 진짜. 그렇지, 강인이. 에이! Referee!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홈이야, 이겨야 돼. 오! 왔어! 어? 아, 아니구나. 아, 우리 PK야? 아, 나 진짜, 나 집중이 안 된다고 채팅에 아스날 키비오를 프레스 된다, 잊어. 안 되겠다, 유튜브 꺼야. 아, 나 진짜 유튜브 꺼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집중을 못하겠어, 집중을. 아, 진짜. 아, 그냥 끝내. 뭘 자꾸 코너킥을 차라고 하고 있어. 야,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된다, 얘들아. 홈에서 노팅엄 상대로 4대1. 너희들이 지금 그러고도 이 팬들 앞에서 너희들이 노리치 선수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 나는 부끄러워서 나가서 내가 지금 못한다고. 어? 그냥 나 우승은 포기하고 무조건 direct 승격만 노려야 돼. 야, 이거 셰필드전 지면은 나 역전이야 이제. 아, 사우스햄튼도 지켜봐야 되고. 아, 노팅엄도 내 턱밑까지 따라왔네. 어떡해 진짜. 아, 진짜 한 번만. 아, 헨리 빼자. 파티노 뛸 수 있으면 뛰어야 돼. 가자. 우리 축구 보여줘. This is easy football. This is easy football. This is easy football. 알다메스 너무 잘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디미트리 2,000원 감사합니다. 아, 좀. 아, 저 이분 오케이. 걸렸어. 서전트. 그렇지.
와, 서전트 한 방. 와, 터치하고 피니시. 템포 죽여, 템포 죽여, 서전트. 아예 나 진짜 이 서전트 진짜 이씨. 아, 서전트 진짜. 아. <laughs> 진짜 너 나한테 왜 그래? 왔다. 왔어. 이강인. 와, 와, 강인아, come on, come on. 촐리스? 진짜 한 번만 진짜. 왔어? 설마. 강인아 열렸다. 때려. 와, 이걸 막아. 와, 와, 이걸 막아. 아, 셰필드 이기면은 역전이야. 득실 때문에. 아, 셰필드 블랙번이랑 하는데. 제발, 제발, 셰필드 제발 져라. 자, 블랙번 화이팅! 블랙번 화이팅! 진짜. 오케이! 오케이! 블랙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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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승점 싸움이 미쳤어요, 지금. 아, 썬더랜드 어떻게든 이겨보자. 아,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비겨도 안 돼. 이겨야 돼. 와, 아론스 역시 좋아. 확실히 좋아. 와, 아론스 좋아. 밀어넣으면 유네! 유네! 그렇지, 그렇지. 압박 늦어, 썬더랜드. 이 정도 압박 우리 버텨내지. 우리 EPL 레벨이라고. 우리는. 우리가 올라갈 거라고. 가자.
제발 4대2 역전, 제발 4대2 역전, 제발 4대2 역전.
거짓말하지 마요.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요? 누가 전반에 2골 넣고 후반에 4골 먹혀서 역전당해요. 아, 나 방심하면 안 된다. 왜 referee! 디미트리스 방금 그런 거 올라가 줘야지. 디미트리스 점유하면서. 에이, PK. 그렇지. 아니, 와, 저 키퍼 뭐냐? 네, 감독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썬더랜드는 우승 확정했네. 아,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된다, 셰필드. 근데 셰필드 근데 흐름이 안 좋아서 잡을만 하고, 진짜 이거 진짜 마지막 고비다. 진짜 이것만 이기면 된다, 진짜. 내가 승격할게요, 여러분, 진짜로. 뭘 못하면 삭발을 해. 뭐 하나 삭발하래. 너나 삭발해, 너나. 만약 모든 게 잘 된다면은 감독님의 노리치는 오늘 승격을 확정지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그렇게 된다면 좋겠죠. 저는 이 경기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눈앞에 할 일을 두고 딴 데 정신을 파는 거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노콘테 결국 1부 리그로 복귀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이 경기에 달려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 승리해서 승격을 확정짓고 싶습니다.
안 돼! 아, 승격 플레이오프 나 경기 못 간다. 나 진짜 심장 터져가지고. 아, 3위로 밀렸어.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아직 시간 많아. 36분이야.
뭐 나한테 복수한다고 승격이나 하고 와라 크크.
승격할 거야. 이. 와, 강인아. 와, 강인아. 아, 뭐야, 오프사이드야? 와. 와, 이강인 이거. 와, 이거를. 와. 공격적으로 가자. 어? 나 진짜 승강 플레이오프를 간다고 이거를? 아, 4-4-2 상태로 라인을 올렸지.
이렇게 말리면 올리기도 미안하네.
아, 어떻게, 야, 어떻게 여기서, 야, 이게 여기서 4대 0이 나오냐. 와, 이거 진짜 대참사다.
이건 우린 널 믿고 있어.
뭘 위건을 믿고 있어. 나 응원해야지. 와, 진짜 이거를 승강 플레이오프를 간다고? 심지어 나 승강 플레이오프 확정도 아니야. 우선 나는 이겨서 뭐 진짜 최악은 승강 플레이오프도 탈락하는 거라. 근데 웨스트햄하고 둘 다 질만도 해, 사우스햄튼. 아, 진짜 무조건 이기자. 마지막 가기 전에 팀 미팅 한번 하자. 자, 시즌이 거의 끝나는 시점인데 다시 지금까지 정말 잘해줬다. 지난 경기의 실망스러운 결과는 빠르게 잊고 기운내서 승격을 확보하도록 하자. 이봐요 감독님, 우리는 칭찬받을 만큼 잘하지 않았습니다. 승격까지는 아직 한참 남았단 말입니다. 이봐요 감독님? 내가 뉴네스 내가 널 얼마나 이뻐했는데. 오! 오! 아! 야, 이거는 진통제 맞자. 진통제 맞자. 진통제 맞자, 노리치. 맞자. 이건 맞자. 이건 진통제 맞아야 돼. 맥케나, 캔트웰, 라시카, 맥린, 바이람, 출리스. 제발 가자. 진짜. 나 진짜 이렇게 부탁할게. 가자. 나 떨려서 인터뷰를 못하겠어. 나 인터뷰를 못하겠어. 아, 뚫릴 것 같은데. 뚫릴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사우스햄튼이 노팅엄 이겨줘야 되는데. 우와, 시간 많아. 강인아. 그렇지. 와, 왔다. 와, 이것도 안 들어가면 어떡하냐 진짜로. 아, 노팅엄. 야, 노팅엄 이기잖아. 노팅엄 이기잖아. 야, 지금 나 6위로 떨어졌는데? 아, 상황이 이상해지는데? 왔어. 서전트. 그렇지.
이대로만 하면은 우리 결과 따라와. 우리 지금 경기 주도하고 있어. 아 진짜 이거 막 마지막 경기야. 잘 생각해야 돼. 이거 신의 한 수다. 신의 한 수. 후반 가자. 캔트웰. 그렇지. 내가 원한 모습. 캔트웰. 우와. 왔어. 왔어. 유니스. 와 까비. 잠깐만. 이 상황에서 내가 역전하면은 승점 2점 얻으니까 나 올라서잖아. 아니 이 씨야 누야 이거 무슨 누가 짠 것처럼 어떻게 상황을 이렇게 만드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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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91분 마지막. 그렇지. 강인아 강인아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캔트웰 쓰고. 캔트웰 캔트웰. 잠깐만. 와 잠깐만. 다 내려 다 내려 다 내려 다 내려 다 내리고. 됐어. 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We go Norwich! We go Norwich! 올라갔지? 했어요. 와! Come on! Come on! We go EPL! We go EPL! We go EPL! 와. 야, 캔트웰 개지렸다 진짜. 할 거 하나 있어. 넌 이제 우리랑 함께한다. 와. 야, 진짜 이거는 진짜, 야, 이거 진짜 레전드다 진짜. 야, 시즌 최고의 득점. 와, 이거는 아무도 뭐라 못한다. 캔트웰의 버저비터 맞습니다. 이 경기는 기억에 남을 경기. 이거는 전반에 0대 0으로 완전히 사우스햄튼에서 개두들겨 맞고 있다가 후반전 가기 전 라커룸 토크에서 이게 팀이야 시전해가지고 애들 분위기 완전 일으키고 뉴네즈 말도 안 되는 중거리 때려 넣으면서 역전한 골.
이게 이렇게 되네. 말이 되나? 일부러 이렇게 만들라 해도 힘들겠다. 크크크.
여러분들 우리가 진짜 축구에 미치는 이유입니다.